안녕하세요. 파랑새 티비입니다. 아카시 꽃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카시 꽃은 쌍떡잎 식물 장미목과에 속합니다. 꽃말은 우정과 품위, 고상함, 그리고 깨끗한 마음, 정신적인 사랑과 친교 등이 있습니다. 어제 오늘 비가 왔습니다. 지금 아카시아 꽃이 절정입니다. 작년에 저는 아카시아 꽃을 따서 장아찌를 담아 먹었습니다. 꽃이 지금 절정이기에 이번 주에 꼭 담가 드시기 바랍니다. 장아찌는 다른 나물과 동일하게 설탕, 간장, 식초 각 일로 해서 담그시면 아카시 향이 나는 장아찌를 드실 수 있습니다. 아카시아 향이 너무도 좋은 날입니다. 벌들이 정신없이 아카시 꿀을 채, 꽃을, 꿀을 채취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아카시아는 상록수이며 오스트레일리아를 중심으로 열대와 온대 지역에 약 오백여 종이나 분포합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온 아카시아는 북아메리카인 아카시나무를 가리킵니다. 아쉽게도 아카시아속의 식물이 아닙니다. 즉 아카시아가 아닌 것입니다. 아카시나무는 북아메리카 원산이며 관상용이나 사방조림용으로 심으며 약용으로 씁니다. 가시가 없고 꽃이 피지 않는 것은 민둥 아카시아, 꽃이 분홍색이며 가지에 바늘같은 가시가 빽빽이 나는 것을 꽃 아카시아, 아카시나무라고 부릅니다. 꽃 아카시나무는 제가 따로 올릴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아는 백색인 아카시나무의 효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카시아에 대한 편견입니다. 아카시는 앞산과 뒷산이 민둥산이던 시절, 나무 뿌리까지 캐어 방을 덮이고 이용할 나무가 없던 시절, 우리네 조상들을 나무를 하러 깊은 산 육백고지까지 가고 소달구지까지 가서 끌고 와서 나무를 해왔습니다. 추운 겨울을 나기 위해 멀리까지 가서 나무를 해왔습니다. 육이오가 끝나 황폐해진 우리 산야의 사방사업, 흙, 모래, 자갈이 이동하는 것을 막아서 재해를 막거나 줄이려고 산림녹화 또는 각종 토목공사를 하는 일을 하기 위해 아카시가 심어졌고 아카시는 우리 농민들에게 소중한 땔감이 되어 주었습니다. 인삼밭이 거름으로 아카시가 최고였습니다. 아카시 잎이 기름지기 때문에 씨삼밭으로 사용할 곳에 아카시나무를 여러 짐을 해다 놓고 불을 질러버리면 씨삼 농사에 좋다 하여 우리 조상들은 아카시나무를 소중히 여겼습니다. 베어도 베어도 뛰어난 생명력으로 다시 자라나 거름이 되어주고 땔감이 되어준 아카시는 해라, 해로운 나무가 아니라 이로운 나무였습니다. 우리 굶주린 배를 채워주었던 아카시, 굶주린 배를 움켜쥐면서 산골길을 걸었던 가난했던 시절이 기억이 있습니다. 아카시아 한 움큼을 우물우물 먹으면서 주린 배를 채운 적이 있습니다. 아카시 꽃을 따서 밀가루, 밀가루에 버무려 쪄서 떡처럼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 기억이 없는 사람은 아카시에 대해서 이야기할 자격이 없습니다. 아카시는 춘궁기에 굶주린 우리들에게 곧 구한, 구황식물이었던 것입니다.
아카시의 고향은 일본이 아니라 북아메리카 캘리포니아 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처음 인천공원에 심겨졌고 조선 총독인 테라우치 마사다케가 독일 총영사 크루거에게 당시 노량진과 제물포 간의 경인철도변에 심을 수종에 대하여 자문을 구했기에 크루거는 중국 산둥성의 독일령 청도의 자국에서 옮겨와 심은 아카시 나무가 잘 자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심은 것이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육십 년대까지 전국이 임야에 사방사업을 하면서 심어졌습니다. 여기서 미국의 대원조기관인 유에스오엠이 미국의 농사 고문이었던 유소 선교사가 남한의 황폐한 땅에 아카시 수종으로 사방조림하도록 적극 권장하여 오늘날 아카시의 모태가 되었습니다. 일본이 터무니없이 우리 강토를 못쓰게 하기 위해 심었다는 것은 아무 근거도 없는 말입니다. 아카시는 산성인 토양을 알칼리로 바꾸어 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사방사업에 유용하게 자라며 수명이 짧기 때문에 초기에 사방사업에 다른 나무보다 매우 유용합니다. 그러나 무덤가에 자라나서 조상들을, 조상묘를 가꾸는데 귀찮게 해서 많은 욕을 얻어먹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카시아의 효용은 꿀 채취가 양봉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많은 효용이 있습니다. 또한 산림을 기름지게 하고 땔감으로도 쓰인 아카시에 대한 새로운 효능은 많은 가치가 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첫째는 사료 작물로서의 아카시, 둘째는 목재로서의 아카시, 셋째는 에너지원으로서의 아카시, 넷째는 화분 매개에 의한 소득 창출 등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아카시아 꽃의 효능은 염증 개선, 러비닌 성분이 해독작용, 이뇨작용이 있습니다. 부종 제거, 아카세틴이 이뇨작용을 해 신장의 열을 내립니다. 항암효과, 아비신 성분이 항암작용을 해주고 기관지염 천식에도 좋습니다. 피부 건강, 염증성 여드름, 화장똥 등에 좋다고 합니다. 이상 파랑새 티비였습니다.